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구약성서 히브리어 문법 16과 연습문제 저와 함께 풀어보시겠습니다. 여러분 16과에서는 단수 명사에 붙는 소유 대명접미어, 나의, 너의, 그의 뭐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16과 연습문제 풀어보시겠습니다. 먼저 종합연습 첫 번째 문제 저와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מצאתי אני את ספרך הטוב. 다시요. 시작. מצאתי אני את ספרך הטוב. 자, 여기 먼저 동사를 봅시다. 동사를 보시면 מצאתי 해서 뗄 수 있는 게 있죠. 인칭 대명접미어가 눈에 보입니다. 떼고 나면 מצא. 자, 라메드 알렙 동사는 알렙이 묵음이 될 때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모음이 길어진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가을 완료 1인칭 공성단수 מצא는 발견하다, 찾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문장 구조를 보시면 여기 주어가 굉장히 강조돼서 인칭 대명사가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사실 인칭 대명사는 없어도 이 안에 있기 때문에 되지만 써준 것은 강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적어가 있는데, 자, 요게 이제 이번 과에서 여러분이 배웠던 거죠. ספר는 세골형 명사인데 세골형 명사에 인칭 대명접미어가 붙으면 이 앞에 모음이 달라지는 것 16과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고, אך가 붙으면 2인칭 여성 단수 소유 대명접미어죠. 그리고 형용사 טוב가 ספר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번역을 해보시면 내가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너, 이게 여성 단수입니다. 여성 단수 너, 여자의 좋은 책을 찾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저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תשא בת מלכנו את בנך לכהן. 다시요. תשא בת מלכנו את בנך לכהן. 먼저 여기 לכהן의 כהן을 보시면 여러분이 아시던 것과 달리 여기 홀렘바브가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장모음은 아니고요. 예전에 이제 기원전 1세기 무렵에 아주 유행했던 완전서법이라는 겁니다. 모음 문자를 써서 모음을 나타내던 흔적을 재현해 놓은 겁니다. 이런 것들 홀레만 써도 되죠. 자, 동사부터 보겠습니다. תשא 동사인데 여러분 뗄 수 있는 것을 떼봐야 되겠죠. 보면 앞에 타브가 붙었으니까 일단 그 3인칭 여성이나 2인칭에 붙는 시제 접두어가 되겠죠. 미완료 시제 접두어를 떼보면 두 개가 남죠. 두 개가 남는데 첫 번째 근자음에 경강점이 있으니까 눈이 동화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싸겠죠. 자, 그래서 칼 미완료 3인칭 여성 단수일 수도 있고 요 형태만 놓고 보면요, 2인칭 남성 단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어가 조금 이따 보면 여성 단수이기 때문에 3인칭 여성 단수, 나싸는 들다, 가져오다 뭐 이런 거겠죠. 데리고 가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문장 구조를 보시면 동사 서술어가 있고요. 주어가 연계형이 있는데 또 인칭 소유 대명사 접미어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 그죠? 멜레크도 세골형 명사라 말크로 이렇게 몸이 바뀌었습니다. 우리 왕의 딸, 이렇게 되겠죠. 우리 왕의 딸이 여기에도 뺀의 여성 단수, 3인칭 여성 단수 소유 대명접미어가 붙어 있죠. 그 여자의 아들을 누구에게로? 여기 제사장인데 정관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번역을 하면 우리 왕의 딸이 자기 그 여자의 아들을 그 제사장에게로 티사 데리고 갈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봅시다. 읽어볼까요? 시작. לא שמעתם את דבר הנביא. 한 번 더 읽겠습니다. לא שמעתם את דבר הנביא. 자, 동사부터 보겠습니다. 부정어 있고 이건 쉽죠. 템이 붙었죠. 아타트티 우템 텐노. 그래서 칼 완료 2인칭 남성 복수. 문장 구조를 보시면 부정어가 있고 동사 서술어가 있고 한정 직접 목적어를 이끄는 et가 있고요. 한정되어 있다는 것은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정이죠. 그 예언자의 말씀 이렇게 되겠죠. 번역을 하면 너희 남자들이 그 예언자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ישמרו עם הארץ את תורת אדוני הקדושה. 다시요. ישמרו עם הארץ את תורת אדוני הקדושה. 자, 앞 요드가 있으면 3인칭 남성이죠. 미완료. 그리고 우가 붙어 있으니까 복수입니다. 그래서 칼 여기 두 개가 있네요. 미완료입니다. 미완료 3인칭 남성 복수. 자, 문장 구조를 보시면 동사가 있고 주어가 있는데 연계형이죠. 그래서 여기 재밌습니다. 그 땅의 백성인데 이 백성은 단수 명사인데 또 복수를 받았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 써드렸습니다. 형태는 단수이지만 복수이기 때문에 주어의 형태와 동사의 수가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히브리어는 이처럼 그 인도 게르만어처럼 이렇게 딱 기계적으로 들어맞지는 않습니다. 목적어는 토라타 아도나이의 크도샤니까 여성형이죠. 카도시, 거룩한의 여성형이니까 토라를 꾸며주겠죠. 그래서 번역을 하면 그 땅의 백성들은 야훼의 거룩한 토라 율법을 지킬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읽어봅시다. חזק הזקן מן הנער. 자, 다시요. 요런 문장은 자주 나왔죠. 연습을 하라고 이렇게 자주 내보내 드리는 겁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חזק הזקן מן הנער. 동사는 없죠. 그리고 서술적 용법의 형용사가 써 있고요. 문장 제일 처음에 있고 정관사가 없으니까 서술적 용법의 형용사가 됩니다. 그리고 민이 쓰였으니까 비교문이 됩니다. 그래서 서술적 용법의 형용사, 자켄은 늙은이라는 형용사인데 정관사가 붙어서 명사적 용법으로 쓰인 겁니다. 늙은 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전치사구 비교를 합니다. 번역을 하면 그 노인은 그 소년보다 더 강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봅시다. 읽어보실까요? 시작. לא תדרוש אלים אחרים בכל נפשך. 다시요. לא תדרוש אלים אחרים בכל נפשך. 자, 먼저 동사부터 봅시다. 동사. 부정어가 있고 동사가 있는데 앞에 시제 접두어를 뗄 수 있죠. 3인칭 여성 단수나 2인칭 남성 단수가 될 수 있는데, 둘 다 될 수 있는데 끝에 보면 2인칭 남성 단수, 인칭 소유 대명사가 대명접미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2인칭 남성 단수로 봐야 되겠습니다. 찾다. 너는 찾지 않을 것이다. 사실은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부정명령형인데 지금은 그냥 번역을 합시다. 자, 문장 구조를 보시면 부정어가 있고 주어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 직접 목적어가 있죠. 다른 신들, 그리고 전치사 구가 있습니다. 콜이 한정 단수 명사로 쓰이면 전체, 모각전 기억하시죠? 여기 소유 대명접미어가 한정하고 있기 때문에 한정 단수 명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번역을 하면 너는 다른 신들을 내 온 영혼으로 찾지 않을 것이다 또는 찾아서는 안 된다. 그렇게 번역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장 보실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בקעו הבנים והבנות באהלם. 이렇게입니다. 요거는 קמץ 하투브를 읽으셔야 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בקעו הבנים והבנות באהלם. 자, 동사부터 봅시다. 3인칭 공성복수 완료. 떼고 나면 두 개밖에 없죠. 그렇다고 이게 눈이 동화됐다고 볼 수 없죠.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면 여러분 배운 상태에서는 라메드 해 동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 완료 3인칭 공성복수 라메드 해 동사 בכה 울다 의 완료 3인칭 공성복수가 되겠습니다. 주어가 그 뒤에 두 개가 있죠. 그 아들들과 그 딸들, 요게 주어가 됩니다. 자, 그 아들들과 그 딸을 인칭 소유 대명접미어로 받으면 남성을 받습니다. 3인칭 남성 복수로. 히브리어가 <laughs> 그렇습니다. 자, אוהל, אוהל, 천막이죠. 번역을 하면 그 아들들과 그 딸들은 그들의 천막에서, 자기네 천막에서 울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실까요? 읽어봅시다. כלתה מלחמת העמים הגדולה. 다시요. כלתה מלחמת העמים הגדולה. 자, 요거부터 합시다. 동사인데요. 자, 아타트 뒤에 아가 붙었다라고 생각하는데 כלת라는 동사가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כלה, 라메드 동사의 3인칭 여성 단수가 타가 붙죠. 이걸 알고 계시면 כלה, 끝나다 라는 동사의 완료 3인칭 여성 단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어가 있는데 연계가 돼 있고 형용사가 수식합니다. 그 백성들의 전쟁인데 형용사가 여성 단수니까 백성들을 한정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한정하는 거죠. 그래서 번역을 하면 그 백성들의 큰 전투가 끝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히브리어 성경에 있는 문장을 세 문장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사무엘하 7장 20절 본문을 저와 함께 읽어봅시다. 본문 가운데 일부죠. 자, ועתה ידעת את עבדך. 여기서도 이번 과에서 배웠던 단수 명사에 붙는 소유 대명접미어, 그리고 특히 עבד라는 쇄골형 명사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연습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인칭 대명사가 동사 앞에 왔으니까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타트티의 그 타죠. 그래서 칼 완료 2인칭 남성 단수고, 문장 구조를 보면 접속사 있고 인칭 대명사 주어가 앞에 나와 있고요. 동사 서술어 있고 직접 한정 목적어를 이끄는 에트와 더불어 목적어가 소유 대명접미어가 붙은 목적어가 왔습니다. 번역을 하면 그리고 바로 당신이, 이 바로를 써준 이유가 아타가 앞에 왔기 때문에 강조되어 있음을 우리말에서 표시하기 위해서 써줬습니다. 당신이 알았습니다. 뭐를요? 당신의 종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이사야 42장 24절이고요. 읽어볼까요? ולא שמעו בתורתו. 다시요. ולא שמעו בתורתו. 자, 여기에 접속사가 있고 동사는 우, 칼 완료 3인칭 공성복수, 그들이 들었다, 그들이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않았다, 그리고 그들이 듣지 않았다. 무엇을요? 어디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어디에? 그분의, 자, 인칭 소유 대명접미어가 붙어있죠. 그분의 여성일 때는 이렇게 타브가 붙는 거 아시죠? 타브 연계형처럼 하고 이쪽이 또 한 음절이 되기 때문에 여기 열린 전 강세음절에 중모음으로 길어진 거죠. 요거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겁니다. 자, 문장 구조를 보시면 전치사 구가 있고요. 그들이, 그리고 또는 그리고 그들이 그분의 율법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읽어볼까요? 시작. ואנוכי וביתי נעבוד את אדוני. 다시요. ואנוכי וביתי נעבוד את אדוני. 자, 여기도 동사 앞에 주어가 나와 있죠. 그리고 동사는 미완료 1인칭 공성복수. 그래서 공성복수 עבד 그러면 섬기다죠. 주어가 있고요. 주어 1 나와 여기도 인칭 소유대명접미어가 있죠. 나의 집, 연계형이죠. 집은 섬길 것이다 여호와를, 이렇게 되죠. 그러나 앞의 문장과 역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단수 명사 인칭 붙는 소유 대명접미어는 자주 보고 눈에 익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무조건 외운다고 다 잘 외워지는 것도 아니니까 문장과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이런 것들을 자주 보셔서 익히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고맙습니다.